이렇게 하고 있어? 다음.
일반으로 일반으로 만들었대.
난 방 만들지. 방 이름.
아, 더럽게 나네 형들 아주 그냥.
어디야? 짱가 어디?
마스터즈 포레스트. 아, 알았어. 지훈이 형 삼 번, 삼 번, 삼 번 아이언 없잖아 지금.
응.
아, 그거 써야 되는데 나도.
우그린이다. 난 우그린이다.
어?
우그린.
알았어.
아무 의미 없다.
이거 우그린 아무 의미 없어.
아무 의미 없다. 앞핀으로 해, 그럼 앞핀으로. 앞핀이나, 앞핀이나 중앙에.
핀은 앞핀.
한
어?
한 달 손해보는 거야.
뭐가?
그 롱홀에서.
그치. 그 있어야 되고 그래서.
아까도 있었으면 투번만 이렇게 할 텐데 잘라서 다 번씩 수령을 하잖아.
켜기. 아니 캐팅이하고 켜기. 있어.
삼 번 아이언이 무겁고 차이가 많이 나지.
어, 예. 없잖아. 게임비 네 개.
삼사도 게임비 내기 해. 야, 밥도 공짜로 먹고 오늘은 게임도 공짜로 하고.
한 게임 내야지.
야. 어?
한 게임은 내는 거 아니야?
아, 그러, 그러네.
한 게임은 되는 거지.
한 게임은 내야 되는구나. 생각 못했네.
이거 몇 바야?
왼방 앞방.
전부 어, 오비했어 얘.
아, 이거 게임비 내기가 센데 이거.
바람 때문에.
그러네. 가시는데?
아니 안 가. 거기 거기는 안 죽어.
아유, 아깝다.
거기 죽는 데가 없어.
잘하네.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아니 그림 보면 되지 옆에 이씨 없어 죽는 데가.
샷하세요.
글로벌 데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넘어가도 안 죽잖아.
목표 지점 왼쪽과 오비라인 사이가 좁아서 여유가 없습니다.
그렇게 쳤어야 되는데, 들고 쳤어야 되는데. 너무 대충 쳤네.
주의하세요.
들고 쳤어야 되는데 너무 대충 쳤네. 에라이. 정타를 못 쳤다 이번에. 스톱! 에이라이. 아, 차시가 빨리 되는데 언제 스윙하는데.
어, 위험하다. 바람 불면 오비 날아갈 수 있다.
슬라이스, 슬라이스 칠 뻔해.
오, nice.
너무 슬라이스 치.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려운데 잘 안 돼. 어, 그림 어려운 데구나 또 이거. 씨.
샷을 마무리해서
앞핀이 어려워.
어?
내려오세요.
앞핀이 어렵다고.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축구를 한 클럽보다 더 내 거잖아.
자, 아, 모자라네.
글로벌 배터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아이씨, 안 들어가네.
트리플?
<laughs> 오비 깠어.
자, 지훈이 형 버디야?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사백십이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야, 여기는 죽을 일이 없겠다.
맞은편에서 바람이 불어서 비거리가 조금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장타 싸움인데?
줄어들겠네요.
거리는
졸라 넓어서.
참고하세요.
사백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뒷땅이야. 어, 힘주고 있어. 어? 브라이언 힘쓰고 있어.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앞쪽에서 바람이 불어와 거리가 조금 줄어들겠네요.
Ready.
참고하세요.
어우, 잘 쳤네.
아, 그래도 잘 안 맞아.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 앞바람은 탄도를 낮게 쳐야 돼.
맞은편에서 바람이 불어서 비거리가 조금 줄어들겠네요.
잘 안 됐어. 그죠?
참고하세요.
여기 맞는데도 이게 안 나와. 확실히 핀, 드라이버 핀이 괜찮아. 이렇게 약해
오,
난참
이렇게 살살 쳐야 돼. 세게 치면.
됐는데.
오, 짱가. 오.
방향이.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나 이거 죽도 부르고 하냐?
오, 어휴, 들어갔네. 씨.
됐어.
엄한 벙커 들어가네. 씨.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맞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덜 나올 수 있습니다.
숏 게임 차이야.
참고하세요.
이거 잠깐 신나주니 우드만 치면 되는데 여기.
<laughs> 그치?
<laughs>
이런 데만 오면 짱가지 이게.
나이스 아웃!
클럽이 다 짧어 지훈이 형 지금. 힘들어, 힘, 힘주고 치고 있어 드라이버로.
어, 그거 똑바로네.
퍼팅 이어서 하시겠어요?
아, 안 보면 죽이자가 버려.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죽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 니가. 아빠 더 가? 아빠 더 갔어.
아, 열렸다.
Nice.
아, 예. 어, 뭐야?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백구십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아쿠아마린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파쓰리네, 졸라기네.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소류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뭐야?
이번 홀은 백구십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우리 이거 칠게 없는, 없잖아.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와.
어차피 못 올려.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우리 못 치지?
참고하세요.
사 번. 아, 사 번 이 오르막에서 저렇게 안 가.
나이스. 어차피 못 올린다니까.
돌리고 찼어야 되네.
사 번 오르막에서 저기까지 안 올라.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유, 짧아. 오십팔은 쳐야지. 지금 오십오로 치고 있어.
Ready.
답답하구만 아주 그냥.
소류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래서 몇 빠져 보지 않아.
살살 쳐. 나 오비했어.
야, 이년아, 이 년에 이 등 해야 돼.
응?
이 등 해야 돼. 게임비 안 나려면.
그냥 사다리도 일 등 했는데 무슨 밥값 한번 내면 되지 뭐. 편하게 쳐.
아니야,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만들고 갈 거야.
아, 우리 삼봉홀이네.
퍼팅 홀아웃까지 하실까요?
거기 어떻게 딱 마운드 라인이야? 봤지?
좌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오른쪽으로 쳐야 돼. 왼쪽으로 치면 다시 내려온다.
내려오면 어때? 또 치면 되지.
가르쳐줘 그냥 오른쪽으로 치라고.
오, 잘 쳤다.
얻어 걸렸어, 얻어 걸렸어, 얻어 걸렸어, 얻어 걸렸어.
내려갔어.
아니야, 내리막 거기 내리막.
알았어.
내려간 게 좋아. 어차피 내려갈 거.
아, 보기를 해. 아, 씨.
어차피 내려갈 거 내려가는 게 나아, 확실하게.
보기? 어, 보기 못해.
소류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무지개 보기지 뭐.
아, 얘 봐.
생긴 거 봐, 얘 생긴 거. 아,
갑자기 낙사.
Concede.
붙이니까.
Bogey.
그게 아주 진짜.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번트.
오른쪽으로
Ready.
보기.
꺾인 오백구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수행할 차례입니다.
왜 우리 집 파파이브야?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야, 글로벌 일 오바야? 남들 씨발 사 오바, 오 오바인데? <laughs> 역시 아주 마스터만 오면 아주 그냥 일 등이구만.
오, 약하다, 이 씨발.
야야야야.
아, 나 깜빡했어. 저기 몇 방을 깜빡했어 치면서.
예. 나도 더블 했어. 잘했어. <laughs>
아, 딱 치고 나서 몇 빠지 생각했어. 아, 씨.
병신. 신났구만, 신났어. 얘가 죽는 거 없다고 아주 그냥.
야, 너무 많이 오면
너무 많이 가면 죽어.
아쿠아마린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휘어진
어, 아주 그냥 남의 집까지 막 널러다녀야지.
죽는 거 없다고 그냥 대충 막 치는구만 그냥 아주 그냥.
이백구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Rough.
좀만 더 가서면 뒤졌어, 얘. 어우.
바람 너무 세다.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Ready.
얘는 우측으로 바람을 이기고 해저, 야, 이기고 벙커로 가네 얘는.
페이드 쳐야지. 페이드 쳐야지 이러면.
아우.
어우, 좋은 데로 갔네.
벙커네 그래도 씨. 에휴. 그래도 벙커네 얘는.
아쿠아마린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우, 그래도 이백오십 넘었어? 아, 파파이브구나. 아, 야, 우드 안 쳐. 우드 안 쳐.
빨빨 쳐.
우드 치려고.
아, 우드 친다고?
어, 우드 치려고. 쥐뿌릴 거야 그거.
맞바람이네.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three on 못했어. 아, 어떻게.
얘도 못했어. 아, 씨.
뿅! 올라가봐! 뿅! 올라가봐! 아, 야.
아, 바람 너무 생각했네.
아쿠아바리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씨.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바람 너무 많이 생각했네. 아,
오, 짱가. 못 올렸어. 좋은 데로 갔어. 나네?
골프 다 배웠어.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일부 three on 안 하고 그냥 갖다 붙인다 어프로치 하려고. 아, 골프 다 배웠어. 대가리 띠용.
어, 좋은 자리 갔어.
야, 그냥 얻어 걸리네.
좋은 자리 갔어. 야, 좋은 자리 갔어. 좋은 자리 갔어.
소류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뭐야, 난 내리막이네. 아이씨, 망했다.
야, 어차피 이빨 그냥 내려가고 치는 건 아니야. 언덕에 걸리면 좆되는 거야 또.
그래? 랍샷을 한번 보여줘야지.
그렇지. 화끈하게 내려가서 치는 거야.
그럴 때 랍샷을 한번 보여줘.
글로벌 배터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 컸어?
음,
딱 쳤네.
기가 막히잖아.
좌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오르막 감안하세요.
그럴 때 랍샷을 보여주는 거야. 어? 어?
이어서 하시겠어요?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어우, 내 자리가 좋은 자리네.
짱가야, 어디 가냐?
구멍 어딨어? 합격이네.
어휴, 쳤네. 어우.
오, 어휴, 진짜 뻔했네, 씨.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뒷땅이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대놓고 벙커 피해 갔네.
아, 힘들었네.
어.
씨. 힘들었어, 힘들었어.
아쿠아마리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딱 붙는 거리인데, 아, 사번 치는 거리인데, 씨.
어디 가냐, 짱가야. 오버되면 좆되는데.
페어웨이! 그치? 그쪽은 페어웨이! 아, 작전 잘 쓰네.
아, 좋은 자리 갔네.
어, 완전히 빡빡하게 잘 쓰네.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쪽은 페어웨이!
소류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그린을 보여줘봐 한번.
또 랍샷 쳐야 돼?
잘 쳐서.
그래? 레디.
어?
좀 보여줄게.
아, 크다.
잘 맞췄다, 슬로우.
내리막이야, 내리막.
잘 봐?
크다.
아,
아, 씨.
오토바이
똑같아.
딱 좋은 자리야.
글로벌 배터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지금 똑같은 데 갔어. 아, 내리막에 좆됐어. 아우.
오토바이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한번 내려갔다 와야지.
내리막 보세요.
너 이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일로 와서 씨.
음, 좌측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
마이너스만 아니면 되는데. 어우, 규피가 일 등이야 지금?
응.
이놈의 새끼 한 방이 있구만.
슬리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와.
야, 이거.
어프로치 잡어 빨리 비켜라. <laughs> 뭘 보고 있어.
아,
야, 승리 한번 내려갔다 오나요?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씨.
오, 아.
아,
잘 쳐야
문디기 작전 성공이네. 아.
와, 떨 뻔했네. 씨.
글로벌 배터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 야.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자, 욕심 부리나요?
욕심 부리면 내려갑니다. 욕심 부리면 내려가요. 욕심 부리면 내려가요. 아유, 살았다, 야. 벙커네 어차피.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래. 비거리가.
목표지점 왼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 위험합니다. 주의해주세요.
아, three on 살 생각하고 그냥, 그냥 번트, 번트 치는구만.
오, 벙커로. 벙커로.
안 되는데.
어?
너무 살살 쳤다.
Three on 살 생각하고 그냥 벙, 벙커 치네.
저 정도 거리면 거의 파파이브 수준으로 가는 거지.
오토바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짱가야, 졸라 돌다.
어, 살았다.
내려오고.
어휴, 살았다, 야. 씨.
소리지, 뭐.
벙커를 조심하세요.
통 맞겠다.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거 뭐야? 사 번? 통 맞아? 사 번.
우리 줄 거야?
아유, 아까 보고 주저 그래. 참 나이 먹고 진짜 아, 통 맞잖아.
딱 맞아.
통 맞았잖아. 안 맞았어?
살짝 맞았어.
통 맞고 튀었어. 사 번은 발사각이 아무리 잘 쳐도 이십 도 이상 안 나와.
수행할 차례입니다.
정상으로 치면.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백구십 미터입니다.
아까 저기 한 이십 도 넘었잖아.
참고해주세요.
발사각이 거의.
어차피 다른 거 쳐도 이렇게 거리 안 나와.
어차피 three on이야.
어, 어차피 다른 건 쳐도 거, 거리가 이렇게 안 나와. 이백 미터에서 백, 백삼십 쳤으니까.
아, 빨리 삼 번 클럽 받아와. 언제 온대?
몰라, 그저 택배가 와야지.
그럼 바로 고치는데 전화했으면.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좆됐네, 좆됐어.
풀어드려야지.
아.
어차피 풀어드리겠네.
탁탁 또 까먹었네.
뽀록으로 풀어서 들어가라 한번. 씨.
어, 랍샷 한번 보여줘.
안 돼.
왜?
거리가 안 나와.
왜 안 나와?
안 나와.
풀 샷 때리면 되지.
거리면 안 나와.
어?
아, 개 같은 말 더럽게 많이 이런.
안 나가지 그러면.
한 번, 한 번 더 나와.
어, 짱가 얻어 걸렸어.
수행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얻어 걸렸어.
내려오잖아.
얻어 걸렸어. Apron.
아, 내가 이제 정철, 정철국 때문에 한번 당했네.
야, 이씨발. 슬금슬금 내려가네. 씨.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들어가냐? 어프로치 한 번 더.
그럴 리가. 그럴 리가.
Ready.
아우, 또 어프로치야? 아, 예병아, 씨발, 결국, 결, 아, 결국.
<laughs> 거봐, 내가 그랬잖아. 그러니까
아, 아니, 근데 랍은 저기까지 안 나와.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캐리가.
풀로 때리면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오오오오오오.
오씨, 또 걸렸다.
Concede. Bogey.
또 다시 내려와야지.
너만큼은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어차피 양인데.
한 컵 반 받습니다.
차례입니다.
이년아, 들어가면 어떡하려래.
준비되시면 차 타세요.
들어왔잖아, 이년아. <laughs> 이년아, 들어가면 어떡하려래, 이 진짜.
아, 뭐야, 나 또 삼 등이야? 아, 씨발, 삼 등 벗어나지 못하네.
삼 등이나 사 등이나 똑같다, 이년아.
수행할 차례입니다. 한 컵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어어어. 지훈이 형 트리플?
트리플이지 뭐.
아, 붙이네. 아.
야, 안 돼, 나는.
얍삽하네. 먹고 살겠다고 얍삽하게 한다, 야.
야, 이건 약사마당이 전략이야, 전략.
처음 해보네.
어. 아우, 짧으면 죽겠는데?
어, 짧으면 죽어. 오비야.
야, 군항 짧으면 죽어. 잘해.
이거 돌려놨네.
똥 실실실실 지리면 죽어.
돌려놨으면 안 죽어.
아,
어우, 짱가 이빠이 슬라이스야, 아주 그냥.
참 징하게 친다. 살겠다고 그냥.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뒤질 뻔했네.
Ready.
파식스라고.
음.
벙커를 조심하세요.
드라이버를 한번 조져볼까?
그럴까?
기, 거리도 긴데.
Ready.
간만에 드라이버 한번 조져볼까? 굳이 드라이버를 줘.
응?
우드 치면 되지.
드라이버 치면 뭐 기본 이백이야. 그러니까 드라이버 쳐.
안 쳐?
왜?
우드 칠 거야.
<laughs> 오, 잘 쳤다.
아, 열렸다, 씨.
야, 거기 넘어가야 되는 숲을.
어우, 괜찮아요? 쓰리 on 가능해.
Fairway.
나무 걸리냐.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아,
잘 쳐야지.
차례입니다.
페이드 걸리는 게 정상이야, 원래. 드라이버가 바닥에 있으면.
나도 나무 살짝 걸렸어. 오.
아이씨. 잘 치네. 어.
Bunker.
수료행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나무 안 맞겠다.
왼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어요.
백사십.
참고하세요.
이제 올려야지.
이글이야, 이씨.
야, 난 알바야.
알바해, 이씨.
<laughs>
아유, 대가리 까냐, 씨.
이글, 이글 같은 소리야?
힘만 졸라 좋네, 씨.
수료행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칠십?
네트워크가 안 좋았어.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근데 네트워크가 이렇게 느려. 아, 슬로우 비디오가 다 똑같아. Three on.
언제 올라가?
어, three on 못했어?
아니, five on도 못했어.
Apron.
Five on이래, five on.
이십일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On.
Birdie chance.
음, 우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어디 걸리나요?
오, 언제 떨어져? 그러네, 여기 lag, lag 걸리네.
짧어. 응.
화면이 되게 느리네.
응.
됐어.
글로벌 배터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버디 한번 갑니다. 버디.
음,
버디 한번 갑니다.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똑바로. 그렇지.
수료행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우. 다 버디네.
한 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버디.
버디.
오, 가뿐하게 버디.
Ready.
짱가도 버디.
야, 씹으면 안 되지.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휘어진 사백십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에이, 맞았다. 가리면 안 돼.
야, 이거 뒷바람이라 졸라 많이 나가겠다.
아이씨.
Rough.
가리냐 그걸 또.
아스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가볍게 스트레칭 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좋습니다.
아, 힘 안 들어가네. 연병 여기 마스터 자세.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 two on은 못하네. 이병을. 드라이버로 백오십 대랐어. 여기도 다 three on이야? 뭐 다 three on이구만 뭐.
쓰러도 힘들어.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손도 안 돼.
와, 이,
잘했다. 이제 넣으면 돼 이제 거기서.
어, three, three on 할 뻔했어.
야, 이거를 살살 쳤단 말이야.
거기서 넣으면 돼 이제.
와, three on 할 뻔했네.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어차피 뭐 다 보기고. 마스터즈에서 보기하면 잘한 거야. 얘 이렇게 철퍼덕 철퍼덕해.
네? <laughs> 저렇게 되는 거야, 랍샷이. 제대로 안 맞지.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레디. 잘했어.
으, 이거 뭐야, 이게, 벼가.
이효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십오, 십오.
아, 얘 옆구리 갔어 또? 아.
옆구리 없어.
갔다 와야지 뭐.
갔다 와야지, 이거.
오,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뭘 됐어, 뭘 탄력 받았네.
됐어, 됐어.
어프로치 잡아야지 뭐.
지랄한다.
<laughs>
글로벌 배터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다, 다 더블이야?
음, 저는 똑바로 맞습니다.
다 더블이네. <laughs>
오르막 감안하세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야, 얘만 넣으면 보기야? Good! 그렇지, 다 더블.
아, 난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Concede. Double bogey.
글로벌 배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백팔십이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야, 이거 또 몇을 쳐야 돼. 아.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스마트 하고 싶어? 아니, 왜 이렇게 항상 남의 거에 올라가?
아니야?
아니, 자기 이름 몰라?
아니야. 아, 나, 매니가, 내가 매니가 누구는 줄 알았어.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남의 거에 항상 치려고 하냐고.
매니, 아까 번역판이었구나.
아, 정말. 아, 이렇게 왜 남의 거 치는 사람이 맨날 남의 거 치냐?
아, 나 매니가 난 줄 알았어.
내가 두 번 다 왜 그걸 했나? 다음에 안 가르쳐줘.
아니지, 매니 내 거 아니야.
다음에 안 가르쳐줘. 조금만 가르쳐준 거야.
글로벌 배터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사 미터니까 파는 할 수 있어.
아스나님
음, 우측으로 한
Ready.
차례입니다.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내리막 보세요.
축구 대가리. 통 맞고 오른쪽으로 튀었다.
가시나요? 어프로치 가시나요?
한 번 더.
그래도 그게 올라간다. 턱 맞았는데.
아쿠아바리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나 옆구리에 서 있네. 좆됐네. 아.
글로벌 배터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 끝부분 봤어요.
Ready.
어.
아, 또 슬라이스야.
붙여야 되는데.
수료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뭐야?
홀컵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레디.
내리막 보고 치세요.
오, 좋아. 좋아, 짱가야! 야, 들어갔어.
Nice par.
어.